예, 안녕하십니까. 한국경제TV 강준혁입니다. 자, 오늘 시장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시장은 오늘 약보합으로 일단 마무리가 되었어요. 0.01% 정도 약보합으로 일단 마무리가 되었고, 코스닥 시장은 오늘 강세 마무리 유지를 했습니다. 0.25% 정도 강세로 일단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시장 오늘 나왔던 내용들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사실 이제 어제 미국 고용이 나왔죠. 고용이 나쁘지 않게 일단 나오는 모습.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는 이걸 호재로 받아들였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호재로 받아들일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이전에도 얘기를 한번 해드린 것처럼 현재 시점에서의 고용 지표가 잘 나온다라고 하는 부분은 미국의 테이퍼링을 조금 더 땡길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의 요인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고용 지표가 잘 나오는 건 시장에 있어서 호재는 아니다, 이런 얘기를 일단 해드렸어요. 해드렸고, 우리나라 오늘 인플레이션 소비자 물가지수가 한 2% 넘어 나왔습니다. 왜 갑자기 이런 얘기부터 먼저 해드리냐 하면, 지금 시장 안에서 뭐가 호재고 뭐가 악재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구분을 해보는 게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 먼저 해보고요. 우리 시장이 요즘 약간 좀 쉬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 시장 쉬고 있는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최근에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께서 이제 금리 인상 부분 얘기를 일단 했었고, 뭐 어떻게 보면 뭐 마땅할 수도 있다 이렇게도 생각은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거의 한 4% 이상이 될 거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두 번째로는 소비자 물가지수도 2% 이상 지금 뭐 올라가고 있는데 금리가 0.5%는 말이 안 된다. 동의합니다. 동의를 하긴 하는데, 문제는 그렇게 돼서 금리를 올리는 경우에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이죠. 우리나라가 지금 대부분 그 사람들이 빚을 지고 있는 사람들 대부분 지금 보게 되면은 전체 자산 대비해서, 월급 대비해서 거의 한 45% 정도를 지금 이제 이자 돈으로 내고 있는 걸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원금이나 이자로 갚는. 그럼 여기서 금리를 올리면 이제 50%, 60% 만약에 될 수도 있겠죠. 그렇죠? 되기 시작을 하면 실질적으로 소비하기도, 먹고 살기도 힘든데 주식 투자할 돈은 어디겠느냐, 뭐 이렇게 얘기가 될 수가 있겠죠. 비트코인도 지금 깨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많이 어려울 수도 있고. 그러면 지금 시장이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좀 많이 오르긴 했다. 그렇죠? 많이 올랐는데, 코스닥 시장 놓고 볼까요? 코스닥 시장의 지금 바닥이 한 419포인트부터 시작을 해서 많이 올랐습니다. 이 많이 오르는 이 동안에 많이 오르게 한 주체가 누구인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개인들이 많이 올렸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럼 개인들이 지금까지 많이 올려놨는데 이 개인들이 주식을 사기가 힘들어지는 그러한 시점이 되기 시작을 하면 주가가 계속 갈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부분은 약간 물음표를 하나 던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정부에서 뭔가 계속해서 뭐 인프라 투자가 되었던, 뭐 아니면은 뭐 반도체 투자가 되었던, 뭐 아니면은 신재생 관련된 항만 관련된 부분의 정책 이슈라든지 하는 부분들로 인해서 관련된 종목군들은 조금 긍정적으로는 움직일 수는 있습니다만은, 소는 누가 키우냐 뭐 그런 얘기처럼 누가 주식을 사주냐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상승 자체가 조금 제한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합니다. 근데 그런 걸 앎에도 불구하고 흐름이 깨지지 않으면 그냥 곱니다. 흐름이 깨지지 않으면. 지금 보면은 코스피 시장이 오늘 조금 쉬어주는 모습은 일단 보였습니다만은 이전 고점 여전히 돌파가 되어서 안착 시도를 지금 계속해서 하려고 하는 노력 자체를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시장의 단기적인 흐름 자체도 지금 뭐 최근에 음봉 좀 띄우고는 있는 모습입니다만은 상승 흐름 자체가 지금 깨졌냐라고 하면 전혀 깨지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단지 이제 요 부분까지 지금 다 떨어졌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양봉이 뜰 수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지기 때문에 오늘 새벽에 마감되는 미국 시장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부분 기억을 해 두시고, 만약에 지금 올라가는 흐름이 깨지는 모습이 보이면 뭐 박스 정도 일단 생각을 하고 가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참고는 해 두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지지 않으면 일단은 가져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알지만은 깨지지 않으면 가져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보도록 하죠. 코스닥 시장은 이전에 언급을 해드릴 때 이전 고점까지만 가지면 좋아요 이런 얘기를 계속 했는데 어제였나요? 일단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왔고 오늘 부분은 그 위로 올라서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래서 추세선을 바꿀 필요성이 생겼습니다. 원래 있던 기존의 추세선은 뭐였냐면 요 추세선이었죠. 그래서 요때 일단 깨졌다라고 말씀을 해드렸고, 깨졌기 때문에 지금 올라가는 게 되돌림이냐 마냐냐 막 이러면서 힘겹게 따라 올라가서 이전 고점을 돌파를 했죠. 그래서 추세선은 이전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렇게 바꿉니다. 그래서 현재는 다시금 상승 추세 안으로 들어왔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눌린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다시금 눌림목이냐 뭐 라고 하는 부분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은 뭐 아직까지는 크게 뭐 무리 없는 걸로 일단 봐줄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1007포인트, 추세선과 부딪힌 자리가 한 1007포인트 혹은 1020포인트 언저리가 될 걸로 보이니까 그러면 참고를 하셔가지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시장 안에서는 불안한 얘기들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안 깨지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깨지면 나는 그냥 끌고 간다. 깨지면 일부 줄인다. 이렇게만 생각을 해 놓으시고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시장에서 강세 보였던 종목군들을 같이 보도록 하죠.
안 깨지면 버틴다. 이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데, 굉장히 중요해요. 자, 어제 한번 얘기를 했던 종목이었죠. SK바이오팜. 오늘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 움직임 타고 있는 모습이 일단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상승대로 따라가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현재로서는 만약에 오늘 어제 방송 듣고 뭐 접근하신 분들이 계신다면은 이제부터 시작을 해서는 얼마만 안 깨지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냐면, 일단 11만 9,500원만 안 깨지면 그냥 계속해서 몰고 가셔도 좋습니다. 11만 9,500원 안 깨지면 계속해서 몰고 가셔도 뭐 크게 무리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SK바이오팜이 뭐 비전을 내세운 거죠. 2030년까지 글로벌 상위 top 10 기업으로 도약을 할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기업 가치 50조 원의 글로벌 헬스케어 기업이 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기관들이 열심히 담았어요. 그렇죠? 기관들이 열심히 담았기 때문에 조금 의미가 있는 모습이 아니었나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몰고 가실 분들은 그런 식으로 몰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삼성화재가 2.52% 정도 일단 강세 움직임 보였어요. 시장 안에서 이제 보험주 그러면은 재미없는 종목 뭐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고, 보험주를 누가 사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요, 내가 삽니다 <laughs> 뭐 이러면서 이게 사실은 금리가 올라가는 그런 구간에서는 보험주들은 일반적으로 실적이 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번에 이제 실손보험 버전 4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그 얘기가 일단 있었죠. 그 관련해서 어떻게 보면 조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게 이제 비전 4라고 하는 부분은 원래 보험사들이 가지고 있는 실손보험에 대한 손실을 좀 줄여주겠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나온 거라서 뭐 보험수들한테도 약간 좀 이점이 있고요. 두 번째는 금리 인상 시기에는 일반적으로 보험사들의 투자 이익 자체가 증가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화재 요즘 보면은 실적 추정치를 올리는 종목들 중에서 보험사들 시정 추정치를 올리는 종목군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건 그냥 오늘 서비스로 금요일이니까 하나 보여드리면은, 지금 보시고 있는 화면이 이제 삼성화재의 실적 관련된 부분에 컨센서스하고 보여드리는 부분인데, 원래 예상되는 실적을 한번 이렇게 줄을 꺼놓고 보자고요. 줄을 꺼놓고 이렇게 봐보면은 원래 당기 순이익이 이제 추정치입니다만은 1조 정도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죠. 근데 이전에 1조 정도 나왔을 때 주가가 얼마 정도 갔었냐면 30만 정도 갔었거든요. 지금은 1조 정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20만 원짜리면 현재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 종목으로 봐줄 수가 있죠. 그래서 보험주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래요. 이게 조금 많이 안 땡기고 재미가 없는 종목입니다만은 그래도 관심을 좀 둬야 되지 않나. 금리 인상 시기에는 좀 관심을 둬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는 두산 밥캣 좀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었고, GS건설 좀 올라오고 있는 모습, GS건설을 조금 신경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SK바이오사이언스 오늘 강세 움직임 보여주는 모습이었는데 SK바이오사이언스도 그냥 그렇네요. 그 외에 아모레퍼시픽 아직 의미 없고요. KT엔진 배당 나중에 체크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 종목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주말인데 그쵸? 오늘 카카오게임즈가 엄청 강세 움직임 보여주는 모습이어서 안에서는 거의 뭐 카카오게임즈가 가장 중요했다 뭐 이렇게도 생각이 드는 하루가 아닌가 싶습니다. 코미팜이 오늘 상한가를 진행을 했어요. 코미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해외에서 이제 그 임상 부분에 대한 긍정적인 얘기가 나오면서 굉장히 좀 강세 움직임 보여주는 모습이 일단 보였습니다. 오늘 상한가를 치면서 일단은 뭐 바닥을 일단 탈피를 하는 모습이라서 이건 발 빠르신 분들은 다음 주부터 일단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어떻게 돼야 되냐 하면은 기본적으로 얼마 밑으로 안 내려가야 되냐 하면 13,150원 밑으로 안 내려가면 돼요. 13,150원. 이게 눌린다라고 하더라도 13,150원에서 튀어주는 모습이 있으면 그때부터 좀 긍정적인 모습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손이 좀 빠르신 분들은 참고를 해두시고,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이건 약간 좀 애매한데요. 다음 주에 곧장 73,500원 못 뛰어넘으면, 월요일에 73,500원을 못 뛰어넘으면 쉬었다 갈 수도 있어요. 참고는 하시기 바랍니다. 넵튠 오늘 거래 좀 많았고요. 그 다음에 상아프론테크 아직은 크게 의미 없고요. ST팜 오늘 거래 좀 많았죠. SM 오늘 YG엔터라든지 관련된 종목군들이 조금 약세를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강세 움직임 보여줬습니다. 위메이드, 알테오젠 같은 종목군들 강세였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한번 다음 주부터 한번 추적을 해보실 만한 종목은 알테오젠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부분에 일단 추세는 넘어서는 모습이 일단 보였고, 최근 들어서 기관들이 열심히 매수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여기서 흐름 잘 잡으면 추세가 반전될 가능성도 일단 있겠죠. 관심 가져놓으시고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오늘은 시장 정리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주말 잘 보내시고, 주말에 혹시 제가 또 업황이라든지 업종이라든지 하는 부분 보다가 여러분들이 조금 관심을 가질 만한 업종이 있으면 그 부분 또 언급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